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13절로 17절입니다. 요한은 자기 뒤에 오는 자가 와서 세례를 줄 것이라고 예고했으나 세례 주는 자인 예수께서 세례를 받기 위해 요한에게 오십니다. 세례는 종말의 해방을 상징하는 행위이므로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도래로 해방과 회복이 실현될 것을 예고하는 요한의 세례에 참여하십니다. 요한은 자기 뒤에 오는 분을 종말의 구원과 심판을 주실 분으로 생각했으므로 자신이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온 사람들이 자신들의 죄를 회개한 점을 고려하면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러 온 분이 요한에게 죄인처럼 세례를 받는다는 것을 요한은 수용하기 어려웠습니다. 요한이 세례를 줄 수 없다고 하자 예수님은 이제 허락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것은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함이라 말씀하십니다. 이루다 혹은 성취하다 하는 것은 한 가지 경우를 제외한 15군데에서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3장 15절을 제외하고는요. 15절의 의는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 세우신 뜻 혹은 구원 계획을 뜻합니다. 요한에 따르면 예수님은 요한이 비교조차 할 수 없이 존귀한 분으로서 구원과 심판을 집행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겠다고 하십니다. 특히 예수님은 죄인이 아닌데도 죄인이 회개의 표로 받아야 하는 세례에 참여함으로써 자신을 죄인들과 동일시하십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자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성령이 비둘기처럼 그에게 내려오십니다. 성령님은 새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신호이며 그 시대를 가능하게 하는 능력, 예컨대 불과 성령의 세례죠. 능력이 되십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한 소리가 들립니다. 하늘이 열려 이 땅에 전해진 비밀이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능력에 대해서는 이사야 32장 44장, 에스겔 36장, 요엘 2장 참조하세요.
마태복음은 시편 2편 7절과 이사야 42장 1절 두 본문을 결합하여 하나님의 아들의 정체를 밝힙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는 시편 2편 7절에 너는 내 아들이라를 암시합니다. 구약과 유대주의 배경에서 왕이 하나님의 아들로 불렸기 때문에 예수님의 세례는 왕의 대관식입니다. 그리고 내 기뻐하는 자라는 순종하는 아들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죠. 예수님은 왕의 역할을 종의 삶으로 수행하실 것입니다. 세례 장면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밝힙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는 사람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하늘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이야기가 앞으로 마태복음에서 펼쳐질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은 순종하는 종의 태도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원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것이 죄인들을 대표해서 세례를 받으시는 것은 대속적 죽음임을 예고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가장 높은 분이지만 아들이 죄인들을 대표해서 세례를 받으시는 것은 대속적 죽음을 예고합니다. 예수님은 가장 높은 분이지만 가장 낮아지는, 그래서 결국 대속의 죽음을 맞이하는 길을 선택하십니다. 예수님의 희생적인 삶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 또는 구원 계획을 성취하게 됩니다. 세례와 시험 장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순종하는 종으로서 아버지의 뜻을 성취할 것임을 보여줍니다. 공적으로 드러난 주님의 첫 모습은 제자도의 핵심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모습은 제자도의 중요한 덕목 중 하나가 낮아지는 것임을 드러냅니다. 제자에게 가장 기본이 되는 덕목 역시 낮아지는 겸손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힘을 자랑하는 위치에 올랐다고 해서 하나님의 의가 확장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신자의 낮아지는 삶을 사용하십니다.